안녕하세요. 시골댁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한낮인데 점심시간인데 이렇게 그냥 선들선들하네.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주고 햇빛도 온도도 딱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정원 텃밭 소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런데 문제점이 많습니다. 하나 두 개가 아닙니다. 무엇이, 왜, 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욕심만 있고 뭔가를 체계적으로 하지 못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지 않나. 제일 큰 문제는 어, 수박존이에요. 저쪽에 뭐 하우스도 아닌 것이 망을 이렇게 해가지고 음, 수박, 참외, 뭐 오이, 호박 이렇게 타고 올라가도록 만들어 둔다고 만들어 뒀는데 아주 그냥 무슨 거미집도 아닌 것이 거미줄처럼 줄만 그냥 얼기설기 얼기설기 그냥 귀신같이 돼 있고요. 어, 생각처럼 생각처럼 비주얼 있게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그것도 올해는 실패작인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제가 궁금한 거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여쭤보고 싶은 거. 분명히 저는 수박 모종을 사다가 심었는데 수박 모종을 심었는데 이렇게 두 개의 모종이 가지가 나오면서 하나는 수박이고요. 분명히 수박이고요. 하나는 호박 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얘들이 지금 이렇게 크고 있어요. 저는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이 애들이 왜 이러나. 그리고 제일 큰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하우스, 저거 내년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우스가 아니라 그늘막. 저걸 대체 내년에는 어떻게 해야 예쁘고 튼튼하게 만들 수 있을지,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네, 함께 보시고 방법 한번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가보겠습니다. 일단 오두막을 나와서 보시면은 요 뒤쪽에 매실나무가 있거든요. 폭매실이었고 얘는 봄에 꽃이 어마어마하게 예뻤어요. 화려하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얘가 매실이라고는 그냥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매실은 아예 없고 줄기만 이렇게 그냥 계속 커가고 있네요. 때가 되면 큰일 나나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얘는 파프리카입니다. 파프리카. 파프리카가 원래 야외에서 노지에서 안 된다 그래서 화분에 심어가지고 오두막 안에서 키웠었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밖에 내놨는데 여기가 코너진 부분이라서 어, 햇빛도 좀 어느 정도 막아줄 거고 비바람도 그렇고 그래서 이쪽에 데려다 놨는데 일단은 잘 크고 있습니다. 네, 토마토. 제가 정신머리가 없고 맹한 게 확실한 것 같아요. 제가 토마토를 방울토마토 세 개와 일반 토마토 세, 모, 세 개를 샀거든요. 모종 세 개, 세 개. 그래갖고 저쪽 뒤에는, 그래서 이쪽에는 네, 토마토, 일반 토마토 잘 자라고 있습니다. 굵직굵직한 토마토. 그런데 방울토마토는 모종 세 개를 샀는데 무슨 생각으로 샀는지 세 개 다 노랑 토마토입니다. 기본적으로 토마토 이러면은 우린 빨간색을 생각을 하죠. 빨간 게 기본인데 어떻게 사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노란 토마토만 세 개를 빡 사다가 심어놨습니다. 어쩔러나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뭔 생각으로 샀는지. 아이고, 걱정입니다. 이래가지고 뭘 하겠다고. 아이고, 올해는 밭에 그냥 전부 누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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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렁디만 돌아다니게 생겼습니다. 네, 이쪽으로 쭉 가보시면은 아래쪽에도 이렇게 참외 심었고요. 여기는 참외 심었고요. 여기는 수박 심었습니다. 이쪽으로도 올라오고 이쪽으로도 타고 올라가고. 어이구, 문제점이 살짝 보이시죠? 이쪽에도 역시 수박 보이시죠? 네, 작아도 수박입니다. 분명히 수박이고요. 참외들 쭉 있는데 문제는 요거죠. 요거 정신없으시죠? 보기만 해도 혼이 빠집니다. 그냥. 처음에는 분명 이럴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네, 기획하고 만들 때 생각할 때는 분명히 이 모양이 아니었는데 어, 오늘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치겠습니다. 아니 이게 뭡니까 세상에. 아이고, 내가 환장하겠습니다. 여기가 들어갈 길도 없습니다. 네, 들어갈 길도 없고요. 어디로 가야 될지 걱정입니다. 어우, 수박. 네, 수박이 대롱대롱. 어쨌거나 수박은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요 아래로 내려가서 옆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처음에 이 구조물을 만들어서 가져다 놓고 생각하니까 여름, 한여름에 뜨거우면 얘들이 여기를 못 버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해줬어요. 그물망을. 그물망을 해줬는데 그물망을 해주고 나서 생각하니까 얘들이 이렇게 바깥에서 올라가야 맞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뭐 이렇게 했는데 문제는 저 안에 아이들이 더 많다는 거죠. 저 안에 있는 애들을 어떨 거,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참 깝깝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해서. 자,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때는 저는 들어갈 구멍이 없어서 여기를 기어서 들어가야 됩니다. 기어서. 자, 어이구, 이게 뭔 짓인지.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 네, 좀 전에 보셨던 수박 저기 또 있습니다. 수박. 네, 여기도 수박이 매달려 있고요. 네, 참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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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외는 아직 뭐 그다지 눈에 익는 거, 누, 크, 크기가 큰 거 안 보입니다. 네, 오이 있고요. 오이 주렁주렁 크고 있고요. 여기도 오이가 주렁주렁. 근데 문제는 이 줄을 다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얘네는 애호박. 네, 애호박도 크고 있습니다. 하, 이 귀신 같은 무당집 같은 이 줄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 얘네가 오이가 달리고 수박이 달리고 참외가 달리면 분명히 무게가 생길 텐데 이 무게를 어떻게 지탱할 것인가. 이 끈을 수도 없이 이렇게 묶어줘야 되는지, 아, 환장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이랬으면 제가 그냥 성깔 성깔 그냥 온갖 성질을 다 냈을 텐데 내 손으로 이래놓고 있으니 어디다 성질도 못 부리겠고, 허허, 죽겠습니다. 그려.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수박, 호박. 네, 여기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제가 여기 기어서 들어왔죠. 기어서 들어오는 입구.
이렇게 얼기설기 얼기설기. 옛날에 판잣집, 너와집도 이렇게 짓진 않았겠다. 보시면 여기 분명히 한 포기예요. 한 포기에서 얘를 수박, 수박잎이죠. 네. 그래서 이쪽은 분명히 한 줄기가 수박 줄기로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웃긴 거는 얘는 호박이라는 거죠. 옆줄기보다 얘가 메인이거든요. 메인인데 얘는 그냥 호박줄기예요. 보시면 네. 호박 잎죠? 환장하겠습니다. 네. 호박꽃 피겠죠? 왜 호박이 나오고 수박이 나올까? 한 몸에서. 다른 애들은, 다른 애들은 정상입니다. 수박 모종을 사왔으니까 그냥 수박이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그런데 왜 쟤는 수박과 호박이 달리는 걸까? 궁금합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고, 아, 이 줄은 다 어쩔 것이요. 언제까지 줄을 맬 것이요. 환장하겠네. 어메. 어떻게 이렇게 그래도 밖으로 빠져나온 애들은 잘 크고 있네요. 안에 있는 애들이 걱정입니다. 제가 과일 욕심이 많아서 저기만 과일이 있느냐? 아니죠. 이쪽에도 심었습니다. 여기도 수박 참외 심어가지고 수박 있죠? 네. 얘는 호박이네. 대신에 얘는 참외, 아, 수박입니다. 네, 수박 있죠. 네. 철대 반죽으로 수박 참외는 심었는데 얘들 무게를 어떻게 할 것이요? 어떻게 키울 것이요? 키우지도 못하면서 심기만 심어놓고. 음, 참외도 열리고 있네요. 보이시나요? 네. 참외도 잘 열리고 있습니다. 열리면 뭐하나 제대로 키우지를 못하는데. 음. 그래도 참외는 꽃은 열심히 피고 지고 있는데, 아이고야, 저것을 어쩔 것이요. 미치겠네. 제 수박, 수박 농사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수정 보완 가능할까요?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